그래, 그러면은 악어가 주제 신박한 걸로 하나 던져봐라.
여사친 남사친이 가능한가?
나 딱 얘기할게. 여사친 남사친이 안 된다는 애들은 염색체가 다르면 다 그냥 무조건 그걸로 보는 거야. 여자 남자로 보는 거야.
그럼 여자 남자지 뭐 남자 남자냐?
그러면 뭐 여자를 남자로 보고 남자를 여자로 봐요?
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성적으로도 볼 수 있다는 얘기지.
그럼 뭘로 봐?
아니 근데 나 궁금한 거 우리 사이도 여사친 남사친 아니야?
그러니까
그렇게.
그치.
본인과 생각이 다르면 다 열등한 건가요?
우리는 사친이 아니라 우리는 비즈니스지.
아, 우린 비즈니스다.
아, 그 달라.
어.
아니면은 아니 근데 그거 이거 하기 전에 그거 해야 돼.
사친까지는 아니야 우리는.
여사친 남사친 가능한가 해서 실제로 여자친구 남잔데 진짜 친한 여사친이 있냐 이거부터 따져봐야지.
그니까 그거부터 따져봐야지.
어, 난 있어.
난 없어.
난 있는데 안 된다고 생각해.
막말로 수링 누나가 만약에
막말이네.
<laughs> 막말이 맞네.
<laughs> 막말하지 마.
<laughs>
막말하지 마셈.
막말하지 마.
오케이.
어.
막말이네.
막말
막말 잘 멈췄다.
그러니까 아니 수링 누나를 여자로 보는 절대 볼 수 없어 난.
그건 나도 그래.
막말하네.
그러니까 여사친 남사친 가능한 거지.
그러니까 사친이 아니라니까.
이게 계속 이렇게 대화가 이어가잖아? 결국 끝은 그래서 그 여사친이랑 샤워할 수 있냐로 간다니까 진짜로?
아니 그니까 나 샤워를 왜 해야 되는데 비용신아.
아니 왜 샤워를 하냐고.
아니, 야.
아니, 야, 그러면
샤워를 왜 하는데?
아니 봐봐.
아니 남사친끼리도 샤워하기 좀 그런데 무슨 여사친끼리야.
나도 친한 여사친이 있어.
씨.
나 남사친끼리 샤워 다 가능한데?
아니 가능은 하지. 근데 굳이 샤워를 같이 하려고 하지 않잖아.
아니 굳이라고 따지면 굳이 왜 여사친 남사친을 둬야 되냐고.
굳이 샤워 같이 하려고 안 하지.
샤워도 못하는 친구를 뭐하러 둬야 돼?
그러면 너는 왜 살아? 왜 살아 그러면 씨.
아 그러면 너는 아 그러면
살다 보면 여사친 남사친이 생기는데.
아니 왜 본인과 생각이 다르면 열등한 사람 취급하세요?
아 예 그러면 아니 그러면 아니 너가 그거 하고 있는 거고 너보다 너 그럼 너 스트리머인 여자인 친구들 있잖아.
이러면 대화를 어떻게 합니까?
걔네 다 여사친 아니야?
아니 그러니까 여자인 사람의 친구라서 근데 그래서 여사친인 남사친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한다니까?
이 새끼 갑자기 고장났네. 그래서 그럼 너
신혼이잖아 근데.
아, 그래서
연애
아 그래서
아니 이게 봐봐, 들어봐.
만약에 연애하면
있을 수 없다.
아니 내 말을 들어봐.
너
아직 내 말을 안 들었잖아. 여자 사람인 친구가 있어. 있는데 안 된다고 생각한다고. 왜? 난 샤워가 불가능하니까 걔네랑.
<laughs>
그러면 걔네랑 친구가 아니야?
그럼 걔네는 뭐야? 너한테
어,
걔네는
걔네 뭐야?
친구가 아니잖아.
여사친이 아니야. 그냥 아는 사람이야.
아 그래?
야, 근데 나 진짜 놀란 게 너브라, 너
그러니까 이게 여사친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게 동성 친구처럼 대한대잖아.
그러니까
아니, 아니, 아니,
그거는 씨발 말이 안 되지.
동성친구처럼 존나 친하게 할 수 있어야 친구지.
근데 님들아, 아니, 님들아, 너블이 던전스 때는 또 샤워 가능하다고 했잖아.
아니, 가능한 사람이 있는데.
아니, 생긴 거에 따라서
근데 왜 또 지금은 안
있는데.
가능하냐?
돼요?
아 생긴 거에 따라 달라.
아니, 생긴 거에 따라 달라.
그러니까
너보다 생긴 거에 따라서.
야,
그치. 아니 그 정도가 아니면 아 들어봐.
그치라는데?
왜 막 나와 안 들어.
그치라는데?
근데 그 기준을 샤워로 두면 안 되는 게 가족 간에도 샤워를 안 하잖아. 그 왜 기준을 자꾸 샤워로 두려고 해?
그치. 너 야 여동생하고 샤워해?
맞아, 맞아.
야 봐봐 야 야 와, 야 논파.
아니 왜 기준이 가족이야? 난 친구가 가족이야. 나 친구가 기준이야.
그러니까 왜 기준을 샤워로 잡냐고.
나 친구랑은 할 수 있어.
가족으로 안 잡고 싶은데 네가 자꾸 샤워로.
아니 친구랑은 할 수 있다고.
어?
친구랑은 할 수 있다니까. 기준이 친구잖아 지금.
아 그니까 그거는 네가 남자인 친구이니까 한다는 거잖아.
여자인 친구랑도 할 수 있어야 친구라고.
성별이 다른데 샤워를 왜 따지냐고.
아니 그거는 네 기준이지. 가족이랑 너 여동생이랑 샤워할 수 있어?
그럼 내 기준 얘기하는 건 누구 기준 얘기해?
그건 네 기준에 가능하다는 거지. 너부리는 가능하답니다.
아니 가능해야 친구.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씨발. 염병을 떨고 있네. 가능해야 친구인데 안 가능하니까 여사친이 아니라고.
아니 그러니까 네 논리가 목욕으로 두면은 이거 예시를 든 거지. 가족끼리 그런 목욕 안 하잖아. 이거 예시를 든 거지.
근데 나는
그러니까 가족이 왜 나오냐고. 친구 얘기하고 있는데.
그러니까 너는 아니,
사실
근데 친구 얘기하고 있는데 넌 왜 샤워하냐?
목욕 얘기가 왜 나오냐고. 친구 얘기하는데.
속마음은 여미새면서 여자들 동성 친구처럼 대한다고 여사친이라고 하는 거 좀 역겹긴 함.
야, 그러면 남사친 여사친이랑 섬에 갇혔어.
뭐라고?
그래도 아무 일도 없어?
아, 이뻐?
아니 씨발 섬에 왜 둘이 단둘이 갔는데?
아, 씨발! 멋사야!
아 근데 멋사
아니, 그러니까 우연한 상태.
섬에 왜 단둘이 갔는데 일단은
아니 멋사 저 말도 중요하지. 그 상대방이 나한테 마음에 들고 하는
왜? 왜?
막말로 나보다 예쁘다?
애면 또 달라질 수는 있지.
아니, 그거는 니네가 현재 갖고 있는 여사친 기준인 거야. 뭐 예쁘고 못생기고.
달라질 수 있다고? 달라질 수 있는데 친구야?
아니, 잠깐.
막말로 어? 뭐 존나 막 무슨 황해 마녀가 있어요. 친구 다닐 수 있어? 친구 할 수 있어?
그러니까 달라질 수 있는데 어떻게 친구야? 그럼 나랑 핑맨도 갑자기 둘이 사귈 수도 있는 거야? 말이 안 되잖아.
그거는 모르지.
근데 그건 맞아.
달라질 수
여사
<laughs>
있다.
이게
가능성은 열어두자.
<laughs>
혹시 모르잖아.
내가 볼 때는 핑맨하고 악어님이 말하는 여사친이 다른 게 여사친이라고 말하는 거는 동성 친구 같이 털털하게 대하는 게 여사친인데 말도 안 됨. 될 수가 없어.
그러니까 여자인 친구가
동성.
그러니까 네가 여사친이 없어서 그렇지 털털하게 지내는 친구가 있다니까?
여사친이라고.
아, 형, 저 씨발 DM이나 보라고.
일단 내 기준에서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친구가 너무 각인이 바뀌잖아?
뭔 소리야?
그러면 쟤랑 만약에 잔다라는 상상을
그러니까 나는 조금 알고 조금 친한데 그게 어떻게 친구냐 이거인 거지. 서로 팬티 까고 막 씨발 이 정도가 아니면 그게 친구라고 할 수 있냐?
아니 가족끼리도 팬티 안 까는데 뭐 친구끼리
할 수 있지.
조금만 알아도 친구라고 할 수 있는 거
팬티를 왜 까?
친구라고 할 수 있긴 하지.
아님? 근데?
그 기준이 그건 사람 기준에 따라 다른 거지.
그래, 그러니까 친구의 기준이 다른 것 같아.
기준이 다른 듯. 친구의 기준이 다른 듯. 난 진짜 존나 친해야 됨.
그러니까 불알 친구와 친구와의 차이 아님?
아니 여사친 남사친인데 왜 팬티를 왜 까?
약간?
저 새끼 진짜 그냥 말이 안 통하네.
아 약간 지인 아니 그러니까 너구리 형이 얘기하는 거는 지인과 친구의 차이 약간 이런 느낌인가?
아이 그냥.
<laughs> 근데 아 채팅에 너무 웃긴 게 있어서 이걸 읽을게. 왜 자꾸 벗으려고 해?
그러니까 너는 왜 자꾸 친구를 벗기려고 해?
아니 그니까 거기 아니 왜 자꾸 중점을
스타크래프트 가서 벗기기 게임이나.
원숭이랑 대화하는 것 같아.
<laughs>
중점을 왜 걷다 두냐고 계속.
아 네가 중점을 그걸로 갖고
그러니까
아니 씨발 그냥 못 벗어서 안 달란
오잖아.
네.
새끼들 같아.
네가 그렇게 꺼내셨어요.
아 네가 중점을 그걸로 갖고 온다니까?
저희는 가만히 있었는데 더블씨 혼자 그렇게 하신 거예요.
아니 그니까 거기가 논점이 아니잖아. 알았어요 유인원 새끼야. 너랑 말 안 해요.
너보다 알겠지? 내가 공범에서 나랑 말싸움하는 사람이 말하다가 안 하려는 이유.
진짜 같이 하네 말을. 아니 그냥 씨발 지말만 해 개새끼가. 아유 씨발 그냥.
그래서 결론이 뭐야?
결론 여기서 씨발 결론이 나겠냐 여기서?
몰라. 얘 결론 안 나 이거는 평생.
제가.
아니, 근데 친구들이 다 같이
그러니까 친구가 아니잖아.
너
남이섬을 갔는데 마지막 배를 여사친 한 명이랑 같이 놓쳐버린 거야.
어. 어.
친구들은 먼저 갔고.
어.
그래서 남이섬에 여사친이랑 단둘이 남았어.
어.
여사친 한 명으로는 부족한 거야? 두 명은?
스킨 뭐지?
여사친 두 명이면 방 하나를 잡아서 거기 자라 하겠지.
아니 방이 하나밖에 없어.
근데 이게 기준이 다른 게 이게 그거부터 따져봐야 돼.
돈 아낄 겸 해서.
내가 진짜 존나 여사친이 있냐?
것 같긴 하고.
그 전에 할 게 있어. 여사친의 기준을 어떻게 아냐야. 그냥 남자로 치면 그냥 아는 정도. 그냥 뭐 동창.
아니 이거 딱 생각해.
조금 친한 친구.
여자친구 몸속에 인준이 형 영혼이 들어간 거야. 그럼 여사친이야?
응. 뭔 소리야 그거?
에?
뭔 소리야 이 병신
뭔 개소리지 이게
그러니까
새끼들 이거.
지금.
영혼이 들어간 거야.
얘들아, 아니 우리 누가 말하면 무시하기 전에 좀 들어봐요.
어.
그러니까 아니 안 되는 거 이상한 소리가 아니에요.
아니 그러니까 물어본 거야. 무슨 소리냐고.
본인이 이해가 안 된 거예요.
어, 그러니까 설명을 해봐.
그러니까
설명을 해봐.
아 갑자기
예쁜 여자 몸에.
짱친이잖아.
TS물로 변했네 여기가.
이게 짱친이잖아 그러면. 근데 너구리 형 정신인데 여친이야 몸은. 그러면은 여친 몸에 너구리 형 영혼이 들어간 거야.
여자야?
그럼 어떻게 대할 거야?
아 원래 여자친구였는데
근데 이걸 어떻게 상상을 해봐.
그럼 헤어져야지.
이게
이게 갑자기 왜?
일단 못 사귀지.
이걸 왜 상상해봐야 되는 거야?
아니 애당초 안 사귀지 않았을까?
못 사겨?
어.
그러니까 사귀고 있는
아니지, 아니지.
아니 그냥 사귄
아니, 못
중이라는 거 아니야?
도중에.
사귀지.
상황에서.
너부리가 정신이 바뀌었는데.
어.
사귄 도중에 그럼 여자친구는 어디 갔는데 미친.
넌 여자친구 몸만 보고 만나? 아니잖아.
그러면은 이제 진짜 인준이 몸에 들어간데 여자 가야지.
몸만 보고 뭐지? 병신아?
응?
뭐라고?
아니
아, 자꾸 몸만 본대잖아. 얼굴도 보겠지.
아이씨 병신 아니야.
<laughs>
<laughs> 여러 가지 다 보는구나.
어.
예.
아니
아니, 몸만 보는 사람 만들고 있어. 얼굴도 보는데.
아 그래? 아 얼굴도 보는 줄 몰랐다. 미안해. 어.
존나 많이 보네.
화난 게 그거야?
어.
어.
아, 맞네.
몸만 보는 사람 만든대잖아.
얼굴도 보는데.
얼굴도
아, 야, 그건 내가 실수했다. 어, 얼굴도 보구나.
아 지금 아 오승철 지금 아니 오승철 우참하면서 입꼬리 실룩실룩 대고 있는 거 생각하니까 너무 짜증나네.
아니 존나 아니 화난 포인트가 존나 웃기네. 일반적이지가 않다.
아니 아 오승철 지금 우참하면서 입꼬리 존나 실룩실룩 하고 있을 거 아니야. 씨발 존나 웃기다.
<laughs> 맞아?
응.
<laughs>
<laughs> 인정해버리네.
아,
아 근데 이게 아니 저런 상상은 안 해봤는데 얘가 만약에 실수로 속옷을 입고 있는 걸 내가 봤다.
갑자기?
응.
실수로 그러니까
어, 어.
그걸 난 샤워로,
여자인 친구가.
그 실수를 어떻게 봐, 그거를.
그러니까 그걸 난 샤워로 대입한 거야. 똑같은 거야.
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볼게.
아, 내 말해봐.
실수로
끝까지 말해봐.
예를 들어볼게.
샤워는 그냥
안 시작한 거야, 그럼.
그걸 봤다 쳤을 때 성적인 기분이 하나도 안 든다가 결론이었어 난.
아, 봤구나.
아 이게 그게 있어. 아니 씨발 왜 발기부전이 나오죠 10년아?
뭐가 있는데?
나도 아까 채팅 넘겼어.
야, 너네들이랑 우리 나이 때랑 좀 다를 수 있어. 이제 20대 초반 때는 뭐 혈기왕성할 때라. 어?
아니 뭔 개소리야 악어는.
다
악어야, 그거를
<laughs>
아니, 이야기가 도대체 어떻게 흘러가는 거야.
인정해버리는 거잖아.
근데 핑맨이는 이미
그래서.
뭔 소리야 악어야?
나이를 좀 먹어서 여러분 같지 않을 수 있어.
뭔 개소리 악어야. 나 혈기왕성해.
<laughs>
나 씨발 난리나.
야, 이거 진동민 끼고 이거 대화 길게 하면 안 돼. 저 새끼 다람쥐 계속 본다. 미치겠다 저거.
아, 다람쥐를 뭔데?
씨발 다람쥐가 존나
존나 돌리는데?
어, 다람쥐다.
지나간다 지금.
그냥 주제 존나 돌리는데?
어, 다람쥐네? <laughs>
그러니까 이게, 아니, 그러니까 내 결론은 그거였어.
아무튼 근데 그러면
이 여사친 남사친 가능하다가 성적으로 접근할 수 있냐 없냐였는데 난 없다였어, 내 결론은.
근데 그 성적인 걸 난 푼 게 샤워라니까. 샤워를 해야 친구 이게 아니라,
얘들아, 너구리의 샤워학개론 인정해주자.
봐봐. 샤워를 해야 친구 이게 아니라 어? 내가 얘랑 너무 친해? 아 그럼 샤워 가능해야지. 그래야 친구라는 거지.
그래, 다음번에 이어서 하자.
악어가 이렇게 던져놓고 와.
싫어!
아니야, 그만하자. 나 안 할래.
그만하자.
그만할래!
이 주제는 이제 금지다.
이거 꺼낼 때마다 짜증나.
어.
왜 재밌는데.
재미있다고 우리 정신을 갈고 있잖아.